안녕하세요. 저는 진주쉘 대표이자 전통자개 명장인 이영옥입니다. 우리나라 전통자개의 아름다움을 담은 자개장 할머니 추천사를 쓰게 되어 참 기쁜 마음입니다. 안효림 작가의 자개장 할머니 그림체가 실제 전통 자개의 모습과 흡사해서 더욱 영롱하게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. 바닷속에서 건져진 조개가 아름다운 자개장으로 완성되기까지 그 과정에는 진한 사람이 살아가는 애환과 사랑과 정성이 담겨져 있습니다. 그와 같이 자개장 할머니 그림에도 모든 것이 담겨져 있습니다. 독자 여러분도 자개장 할머니 속 자개 세상을 여행하면서 여러분만의 희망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. 아울러 이 책을 통해 남녀노소 모두가 우리나라 자개의 전통과 문화유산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